안녕하세요. 하우스존 TV입니다. 오늘은 12월 8일입니다. 53만 6,174명께서 하우스존 홈페이지를 다녀가셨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동산 정보 중에서 전망 일조량 볼 수 있는 3D 단지투어 서비스 사용법 나눠보겠습니다. 세상은 계속 변하고 있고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써줘야 합니다. 우리의 생활이 편리해지기 때문인데요. 3D 단지 투어는 우리의 생활이 좀 더 편리해지는 데 기여하고 있는 프롭테크 기술을 적용한 사례입니다. 처음 접했을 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간단하고 편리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전망 일조량 볼 수 있는 3D 단지투어 서비스 사용법 나눠봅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직방 앱을 설치하시고요. 그리고 로그인을 합니다. 그리고 매매, 전월세, 신축 분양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오는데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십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단지가 여러 개 나옵니다. 그 보고 싶은 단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서 들어가시고 그리고 3D 단지 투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 클릭으로 아파트 단지 내 외부, 부대 복리시설, 조경 등 3D 단지투어 시작하면 끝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3D 단지 투어를 시작하면 이렇게 지금 전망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 왼쪽 화면이 3D 단지투어 서비스로 본 전망입니다. 시간도 이렇게 나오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도 나오고요. 그리고 평면도도 이렇게 나와서 동서남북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곳이 어디인지 이렇게 표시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3D고요. 오른쪽은 실제 화면입니다. 실제와 비교를 해보면 거진 싱크로율 99%입니다. 건물이 조금 실제로는 좀 더 커 보인다. 가상으로는 좀 작아 보인다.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대별로 해가 뜨고 해가 지고 그 시간대별로 전부 다 보실 수 있고요. 이게 밤이죠. 여기 밤이고 낮이고 또 노을 질 때 이렇게 시간대별로 새벽 6시부터 오전 11시, 오후 5시 이렇게 시간대별로 일조량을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사용해 보니 계절별, 시간대별, 낮과 밤의 view와 일조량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내부 평면도, 외부 전경, 단지 조경을 3D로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실제와 3D 투어를 비교하자면 3D 투어로 보는 것보다 실제의 건물이 더 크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99% 동일해 보이네요. 꼭 권해드리고 싶은 3D 단지투어 서비스인데요. 전망 일조량 볼 수 있는 3D 단지투어 서비스 사용은 이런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축 아파트 입주 전 단지 내 외부가 궁금하신 분들, 이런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주 지역이 아닌 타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하실 분들 있죠. 서울에서 창원으로 오시거나 창원에서 서울로 이사 가는데 집을 볼 시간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이 3D 단지투어 서비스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직장의 사업에 너무 바빠서 매물 볼 시간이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은 3D 단지투어 서비스가 어느 정도 그 불편함과 불안함을 해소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부동산 거래 전 사전조사가 필요하신 분들, 그 임장 다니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한 3D 단지투어 서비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전망과 일조량을 볼 수 있는 3D 단지투어 서비스 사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참 신기하고 참 간단하고 참 편리하죠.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하우스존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부자 되세요.